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파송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복을 주십니다. 첫째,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은 그 땅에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할 제사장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리라. 그리고 그 큰 민족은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너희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그 민족이 그 땅에서 크게 번성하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크게 번성한다는 말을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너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리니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크게 성한다는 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양적으로 크게 될 것이며 영적으로도 크게 되어서 그 땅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씀이지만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할 때 가깝게는 생각되는 분이 다윗 왕입니다. 그리고 조금 멀게 생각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윗 왕이 오실, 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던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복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 말씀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제사장의, 제사장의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다리, 제사장의 나라, 선교, 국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선교사의 사명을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라고 크게 하시는 겁니다. 크게. 제가 우리나라에 있으면 수많은 목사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보다 뛰어난 목사님들이 많이 있고요. 구태가, 구태여 제가 하지 않아도 할 수 있는 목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지에서 저는 다릅니다. 선교지에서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졸업하고 그리고 신학교 졸업해서 사역자가 되어버립니다. 중학교, 대학, 고등학교, 대학교 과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대학교를 마치고 제대로 공부를 해서 사역자가 된 사람도 있지만 아주 드뭅니다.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볼 수 있는 주석이나 볼 수 있는 기독교 서적이 아주 적을 뿐만 아니라 그 수량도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태국의 기독교 서적을 한번 출판하면 다시 출판한다는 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적기도 하지만 목사님들을 비롯해서 태국 기독교인들이 전체적으로 책을 읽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에서 크리스찬들이 주로 이렇게 하층민, 예, 공부하고 별로 안 친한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 한 분은 여자 집사님인데 이분은요, 자기가 공부하기 싫어서 중학교 중퇴를 했답니다. 중학, 중학교인가 초등학교인가 중퇴를 했는데요, 자기가 예수 믿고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할 줄 차마 미처 생각을 못했답니다. 엄청나게 공부를 했거든요. 그리고 매번 찾아와서 목사님, 저는 왜 이렇게 신앙이 자라지 않을까요? 그럼 저는 물어봅니다. 자매님, 그러면 요즘 성경을 읽으십니까? 그럼 안 읽는다고 그래요. 그거 봐요. 성경을 안 읽는데 어떻게 믿음이 자랍니까? 또 얼마 있다가 또 다시 찾아와서 물어봅니다. 목사님, 저는 왜 믿음이 자라지 않는 걸까요? 그럼 저는 또 물어봅니다. 네. 성경을 읽고 계십니까? 아니요. 아니, 성경을 안 읽는데 어떻게 믿음이 자랍니까? 근데 그랬던 그 여집사님이 말이죠. 성경을 읽으려고 하고 한쪽으로는 애 보고 한쪽으로 성경 뒤집으면서 이렇게 성경 봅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역사하시더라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안 읽습니다. 제가 사역하는 이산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 그리고 성도들이 대부분 그 교육받은 수준이 낮습니다. 제대로 훈련받지 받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양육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 믿으면 예배 드리는 겁니다. 양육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도하자고 하면 무조건 관계 전도입니다. 그냥 사이좋게 지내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면서 관계 전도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노방에서나 가정을 방문하신, 방문하면서 복음을 전하거나 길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욱 마음이 아픈 것은 어린이 주일 예배가 없습니다. 아이들이 알아서 자라줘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감사하게도 저는 우리나라 교회에서 이 모든 훈련을 다 마치고 여기에 전문가가 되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학사, 석사, 박사 과정을 마친 목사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일상의 언어, 한글이 말이죠, 태국에서는 아주 특별한 게 되어가지고 저희가 대학에서 한국어 교수 사역을 하는 한국어 교수님도 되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와 한국교회에서는 아주 평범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태국과 태국 교회 안에서는 그것들이 가지고, 그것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아주 귀하고 특별한 것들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태국과 태국 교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기를 필요로 하는 사람, 아니면 자기를 필요로 하는 단체가 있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물론 좀 버벅거리는 언어로 사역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창대하게 하리라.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인 제가 선교지에서 큰 자가, 큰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이 선교지에서는 아주 특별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 그러니까 가진 것이 없다, 능력이 없다, 나이 들었다, 핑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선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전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전도자로, 선교사로 헌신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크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얼마나 크게 하셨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를 떠나서 다른 나라로 가보십시오. 피부로 느껴집니다. 한국에서 하나님께서는 동방에서 가장 작은 나라 대한민국을 택하시고 복을 주셔서 예수 한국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한국을 창대하게 하셔서 강대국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선교 한국이 되어 전 세계를 다니면서 세계를, 세계 선교를 감당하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유대인들은 열 명이 모이면 회당을 짓는다고 합니다. 중국인들은 모이면 다 장사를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들고 갑니다. 한 사람만 있어도 교회를 짓고 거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복을 주실 수밖에 없지요. 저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나라가 주님 오실 때까지 선교 한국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교회 안에서 한국교회의 미래인 청년들이 그리고 아이들이 잘 보이질 않습니다. 참 마음이 아픈데요. 청년들과 아이들에게는 교과에서 배운, 교과서에서 배운 진화론이 과학이고 성경에서 배운 창조론은 신화입니다. 그런가 하면 심지어 교회 안에서는 진화론과 타협한 유신론적 진화론을 믿고 있습니다. 창조가 하나님께서 진화를 사용하신 작품이랍니다. 그런가 하면 종교다원주의가 득세하면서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를 주장하면 사람들은 교회를 향해서 배타적이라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회의 교회됨, 즉 교회의 정체성이 갈수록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선교 한국은커녕 예수 한국도 장담할 수 없는 시대가 도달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슬픈 마음 말입니다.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은 우리 청년들을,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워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해야 하는 그런 사명 그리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에 많은 문제가 있는 것을 압니다. 진화론과 유물주의 사상이 아이들 생각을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저희 어른 세대가 이 청년들을, 이 아이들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을 또다시 새롭게 기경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더 많은 기도, 더 많은 물질, 더 많은 시간이 들여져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또 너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브라함이 매일, 매일처럼 옥상에 가면서 하늘에서 이렇게 별 하나, 별 둘, 별 셋 이렇게 마음속으로 헤아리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꿈을 자기의 비전으로 키워갔을 것입니다. 오늘, 오늘 저녁 여러분들이 교회 나가서 하늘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별을 세시죠. 별 하나, 별 둘, 별 셋, 그리고 웃는 겁니다. <laughs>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그러면서 하나의 비, 하나님의 비전을 자신의 비전으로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족이, 친척과 이웃이, 용인이, 대한민국이, 그리고 전 세계가 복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 여러분을 축원합니다.